대낙 요금이 500원? 피파 대리 누적 손님 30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com, 사고 발생 시 100% 현금 보상. 지금 주소창에 대낙방.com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아니긴 해. 아니 이민이 06 이 사람 누군지도 모르는데 왜 자꾸 뜨냐고 이거 나한테. 그러면 나도 한번 뜨러 가볼까? 나도 한번 사람들에게 한번 자랑을 해보고 싶네요, 상원이 형. 지금 이 개같은 민심 상황에. 이거 말고 더 좋은 거 없어? 어? 아, 그 이상 안 떴어요. 20조 근처가 떴는데 EP에 브라질 CF 누구세요? 딱 20조. 아, 고점이 100조야? 에이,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거는 기대하고 까면 안 돼요. 이런 거는 뭐 메달돈 11카 기대하면 절대 안 돼. 메달돈 11카 같은 건 절대 기대 안 하고요. 그루 시즌에 11카는 기대 안 합니다. 누구세요? 비리치? 이 정도면 뭐 감사합니다 하고 먹어야지. 예. 이러면은 구단 가치가 400조로 짜면 되겠는데? 야, 이거 유튜브 분들은 미안하네. 300조를 스킵하고 400조로 가야겠는데? 미안합니다 유튜브 분들. 원래 요즘에 약간 차례대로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100조 갔다가 150 갔다가 200 갔다가 이래가고 있었는데 뭐 300조는 나중에 기회 되면 찍어볼게요, 영상을. 원래 나 근데 바르셀로나는 뭐 후기라도 말씀드릴까? 유튜브 댓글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지금까지 쓴 것 좀 후기 좀 말하면서 팔아라 이 새끼야 라는 말이 있어가지고. 스토이치코프? 좋은 건 맞는데 근데 일반 유저가 쓰기에는 그냥 공격수 양발 쓰세요. 그냥 그저 그랬어. 난 좋게 썼는데 체감 좋아서. 라우드루프? 국밥이라 많이 좋습니다. 예. 크루이프는 이제 공미로 이제 헤딩 많이 안하고 좀 중거리 많이 찬다 하면은 쓸만은 해. 하지만 UT 크루이프 슈퍼하고 조금 많이 아쉬워. 우스만 뎀벨레 체감 미쳤어요. 근데 몸싸움도 미쳤어요. 존나 썩었습니다, 몸싸움이. 야야투레 국밥 좋아. 텐센이랑 튀람이 이거 아니어도 이신 말고 하이신이어도 튀람이 더 좋다고 생각함. 근데 텐센을 또 안 쓸 수가 없어요. 바르셀로나 하면은 키 큰 센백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근데 쿠만도 거의 뿌띠거든요. 이건 이것도 집중으로 찍으면 좋긴 했었어. 중거리 D 꽂으면 좀 많이 들어가서 거기다 체이서까지 다르니까 수비 잘해줬거든요. 그래서 약발삼 상관없는 사람들은 솔직히 칸셀로 쓸 바에는 쿠만이 나을 거예요. 국대로 하면은 이제 뭐 독일, 프랑스, 포르투갈, 올 잉글이고. 자, 그러면은 좀 역순으로 잉글부터 가볼까 한번? 룬이 나쁘지 않긴 하네. 100조면은 투자 가치가 있는데 CU 룬이 정도 되지 않을까? 이거 안 될라나?
케인은 제가 보기엔 TOTS 은카만 쓰면 되거든요? 큰 욕심 안 내고. 잠깐만, 근데 케인도 사실 그걸 보긴 봐야 돼. TOTS가 좋은지 아니면 뭐 DC 이런 게 좋은지. 뭐야? 야, TOTS 은카 족밥이잖아. 근데 사카는 쓰면 넘버 7 7카 이런 거 써야겠는데, 한 자리는? 오, 이거 중거리 높네. 오, 얘는 좋은데 그냥 7카는? 마운트 보자고? 3 빠르고, 근데 3-3 차이. 짧게 4, 시야 1, 크로스 3. 근데 이러면은 양발 쓸 것 같은데? 랄라나? 이거 양발 아닌가? 오호. 4-3. 크로스 5는 큰데? 4-3. 슈파워 1? 수비가 되는 윙이다. 랄라나 궁금한데? 제라드는 뭐 DCB 한 6카 이런 거 쓰면은 깔끔하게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런드 대 밀러 이렇게. 홀계열 14. 오, 좀 많이 난다 이건. 근데 커브 2 높고. 아, 뭐야, 양발이었어? 런드스트럼? 뭐 바로 써보죠. 궁금하네. 일단 퍼디는 뭐 싼 걸로 뭐 원더보이 싼가? 비싸네? DC 쓸까? 이렇게 싸면 돼요 여러분들. 오, 얘는 존나 좋은데? 레들리킹? 오, 요렇게 하면은 공격 잉글 받으면서 잉글랜드 캠이. 일단 루니? 냉정하게 리네커 써도 되긴 하는데 몸싸움까지 다 생각하면은 오원이나 리네커보다는 루니가 일반적으로 좋긴 하지. 커브, 와, 커브 146이야? 되게 괜찮네. 100조 치곤 이것도. 케인? 참고 써야 돼. 양발 중에 가성비가 가장 좋은 케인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몸무게 낮은 케인 쓰실 거면은 뭐 TOTS를 써도 되는데 저는 그래도 뭐 몸무게 3kg보다는 스탯 플러스 3이 좋은 것 같아서. 사카도 아까 보니까 나머지 시즌은 중거리 안 나오는데 이건 중거리 좋고 맞죠? 수비까지 되니까 사카가 되게 좋아요. 뭐 잉글이나 아스날이나 되게 좋은 카드라 난 항상 추천하긴 해 이건. 그리고 조콜 이런 카드 되게 싫어하는 카드인데 06 잉글 겸 양발 겸 뭐 참고는 쓸만하다. 중거리 140 나오긴 하네. 집중을 찍으면. 런드스트럼 스태미너 높고 몸싸움 세고 속가 적절 슛 좋아. 커브도 좋네. 커브도 140 나와? 오, 재밌는 카드다. 런드스트롬. 제라드가 말이 안 되긴 하죠. 7조밖에 안 되는데 포츠 달려있고 수비 좋은, 슈팅 당연히 좋고, 퍼디도 돈 되면은 뭐 금특 있는 거 쓰긴 낫지. 오, 수비 139. 뭐 레들리 킹도 속가 140 나오고 집중훈련으로 수비도 140. 양쪽 풀백. 와, 146, 147이야? 아, 좋다. 잉글 밸런스 되게 좋네. 다음 팀은 프랑스 한번 짜볼까? 이걸 톱에 쓴다고?
너무 느린 것 같은데? 차라리 공미 쓸 것 같은데 이러면은? 아니, 저런 거 쓸 바에 그냥 이거 쓸 것 같은데요, 앙리? 아, 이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 앙리 말고 다른 게 <laughs> 좋아 보이는 게 하나도 없는데? 뭐 공미는 일단 벤제마로 고정으로 약간 좀 가면 될 것 같고. 9대8 슈파워 3. 굳이 얘를 쓸 필요가 없네, UT 벤제마를? 아, 근데 골결이 14 차이 난다. 대신 중거리가 9 차이 난다. 근데 메타는 중거리긴 한데, 아, 진짜 취향 차이다 솔직히 이거는. 메타를 따라가자. 중거리가 잘 들어가니까 중거리 되는 걸로 가자. 일단은 좀 가성비로 리베리 하나 챙겨갈게요 여러분들. 리베리 싼 게 있나? 그루 리베리 정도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쓸 것 같은데? 반대 짜게는 그러면은, 아, 근데 이거는 커브가 7 차이. 이거는 저는 그리즈만 쓸 것 같은데? 그리즈만이랑 이제 페랭 비교해봐야지 한번. 근데 이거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나서 아마 페랭 이길 텐데 웬만하면. 아, 이거 7만 맞구나. 페랭 좀 많이 좋은데? 페랭 좋네. 중미에 뭐 에리 상속 말한 거야? 그래서 말하는 게 지금? 하긴 프랑스가 이게 볼란치가 애매하긴 하지. 중거리 1밖에 차이 안 나? 아, 근데 약발 4긴 하네 이게. 어? 아니 이거 7가 나쁘지 않은데? 커브 좀 보완됐고? 예감 달면은 나쁘지 않겠는데 이것도. 이게 고가 좀 가성비 좋은 것 같은데 많이? 프랑스 좋은데? 예? <laughs> 좋긴 하네. 6화만 써도 이거는 말이 안 되네. 아니 이러면 반대편 센터백 짝을 돈을 조금 써도 되겠는데요? 바데 그렇게 좋아요 진짜? 수비 차이 많이 나네. 드리블 짤패. 이건 오버롤이 엄청 높네. 전방이 그냥. 앙리 일단 150 찍혀. 속가가. 민첩도 150 찍히는데 약발 4면은 이 정도의 메리트 있긴 해야 돼 사실. 아까 지단은 이제 또 말했지만 또 벤제마랑 갈릴 수가 있다. 중거리 많이 차면은 지단이 맞고, 페널티 박스 안에서 만들 거면은 벤제마가 맞고. 근데 요즘 메타가 또 중거리가 워낙 잘 들어가니까 CH 지단 한번 넣어봤습니다. 6화로. 근데 리베리 구루. 아니 리베리가 스탯이 너무 좋은데? 37조로 이 정도 스탯이면 개사기인데? 빠르고 슛 약간 내 본캐에서 써야 되는 카드인데 이 정도면은? 근데 페랭도 양발인데 라브 달렸고 크로스 커브 좋고 체감 좋은 선수니까 쓸만하고, 오스카 클리어 아까 봤는데 뭐 가성비 쓸 거면 토치 7카 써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뭐 그루 한 9카 써가지고 중거리랑 수비랑 다 잡고 하면 좋습니다. 근데 커브가 조금 아쉽긴 해 이건. 반대편 이제 상송 같은 육각형 쓰면서 그래도 뭐 딱히 약점 말할 게 없는데 스탯이 보니까 발리슛 페널티로 억까할 수는 없고 그냥 뭐 이것도 무난무난해서 좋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바드는 뭐 여러분들이 좋다고 했나 넣어봤는데 사실 뭐 살리바보다 수비스트 좋으면 이거 쓰긴 하죠 저도. 휘람은 제가 이건 뭐 부캐 써봤기 때문에 GOAT야 진짜 리디거거든요. 방금 전에 쓴 카드를 여기 파란 또 넣었다? 그만큼 가성비가 말이 안 된다 이거. 뭐 특성 팀 컬러는 안 봤지만 이 정도면은 국대 탑에 들만한데? 다음 팀 가볼까요? 마지막 CU 개밀 있긴 하네? 잠깐만, 개밀이 또 발롱이 또 비싸네? 이거는 150조고 이거는 160조네? 굳이 10조를 넣으실 필요가 있나? 중거리를 때문에? 이거는 그냥 둘 중에 하나 싼 거 쓰세요 여러분들. 똑같네. 근데 공미가 진짜 애매하긴 해요 사실. 최근에 사실 그 방배우 유튜브에서 마테우스를 봤는데 아니 나쁘지 않아 보이더라고. 처음에 내가 무시했는데 돈 많으면은 막 무시하라 이런 거 쓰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400조 구단가치랑 브란트 같은 건 저는 또 되게 싫어해서 진짜 차라리 그냥 백캔을 한번 넣으면 어떨까라는 생각하거든요. 아 근데 백캔은 6카 써야겠는데 이렇게 이걸로 그냥 7카를 쓰라고? 그러네. 이러면 근데 아까 지단이랑 다른 게 없잖아. 심지어 수비 뭐 당연히 수비수로 나와서 지단보다 수비 훨씬 좋은데? 원더보이 체크로 가보자 한번. 라미 소문이 많이 났나? 이거 뭐 왜 이렇게 비싸졌나? 23조로? 아 로이스 27조? 이렇게 쓰면 뭐 사양발이라 괜찮긴 하네. 이것도 사양발은 뭐 중미는 뭐 마테우스 요즘 뭐 그루가 한 20조 하나 할까? 20조? 아니 키미 토추가 맞는 것 같아 가격이. 레디가 CU 콜로면 괜찮겠네. CU 콜로면 나쁘지 않다. 얘는 역동작이 좀 있긴 한데 자리 잡는 수비는 잘해줘서 제일 이쁘다고? 사실 뭐 중거리 낫긴 한데 게레트 밀러 뭐 중거리 안 차도 그냥 뭐 피지컬이랑 헤딩이랑 박스안 DD가 너무 넘사라 얘는 좋긴 해. 백핸도 사실 뭐 드쿠슈나 뭐 무시알라 토츠 뭐 은카 유카 이런 거 넣을 수 있는데 그것보다는 한 100조 주고 보면 아까 그 프랑스의 지단이랑 별 차이 없긴 해. 골교 오히려 지단보다 1 높고 심지어 거기다가 슈퍼 세고 빠르고 피지컬 좋고 오버롤 140 나오죠. 이것도 여기도 직불제 140 나오겠지.
속가나 여기 뭐 골결 슈퍼 찍으면 여기 다 140이라 그루람은 이제 FC 온라인 알 사람들은 알지. 키미도 가성비 6화 챙겨주면서 이 돈으로 여기 뭐 센터백에 토츠 리디거 6화랑 그다음 콜러 수비스트 좋은 거 142 이런 거. 여기는 딱 유명한 선수가 많아서, 아니 FC 온라인에서 많이 쓰이는 선수가 많아가지고 크게 말할 게 없긴 해. 그러면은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뭐 또 보고 싶은 거 유튜브 있으면 여러분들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네.